형, 코카콜라 펩시 맛 구별 가능?
구별은 가능.
나도 구별 가능.
근데 둘 다 맛있던데.
나도 둘 다 맛있어.
교튜브.
오늘은 진짜 마인드 준비됐어?
나 준비됐어. 의문의 부캐 듀오 출격. 목표 승률 구십팔 퍼센트.
의부두
의부듀 가자.
의부듀. 아니 근데 난 왜 실버고 민규씨는 골드지?
이게 라이엇도 수치를 보고 안 거 아닐까?
뭐라고?
우리
안되겠다. 우리 주문을 걸자. 우리 진짜 빡게 말 거지?
Yes.
우리 한 판 질 때마다 손가락 하나씩 꺾자. 그러면은 패배의 원인이 된 사람.
아, 나 진짜 나 코리아.
왕규두님 다섯 개 정말.
아, 나 한판 질 때마다 손톱 하나씩 뽑아.
아 진짜 발톱 하나씩 뽑아.
아, 나 진짜 코리아. 아, 근데 우리 팀 피지컬로 해야 되네, 조합이. 씨씨기 하나도 없는 거 보소. 아, 나 정색 빨게.
아 진짜 정색 봐라 이거. 진짜 이거 패배의 원인이 된 사람 손가락 하나씩 꺾기야.
아, 인정. 게다가 만약 원인 분석 못하면 옆에 수영이 있어서 물어보면 돼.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laughs> 뭐라고?
서움님 다섯 개 정말 고마워.
아, 얘 뭐함?
콜키 부패보다 롱소드가 더 좋음?
아, 이래서 저격러 놈들 진짜 씨.
두두두두님 열 개 정말 고마워. 나도 각방 기억.
아니, 저격러 놈들 진짜로.
또러님 다섯 개 정말 고마워.
아, 나 진짜 뭐.
소비가 미해.
어, 집 가려고 그랬는데. 실수함 좆됨. 근데 씨에스 더 잘 먹어서 괜춘.
송전보 나이스.
고마워. 소비는 오늘 전어 알베트 아님 다섯 개 정말 고마워.
이거야! 니달리 아래쪽이었지 이거.
얘 오늘따라 웰케 지뢰같이 생겼냐.
모름. 위야.
아니네. 까비. 찍어봄.
찍기 모임.
크랙 플레이.
샷.
자, 민규씨 언제 두 번이나 뒤졌지?
지장 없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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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왕길님 다섯 개 정말 고마워. 슈비식 군드라 vs 쿼드식 그림자 불꽃?
이거 싸움 좋아 지금.
뭐로 가나요?
고고고고고. 가는 중 끌어들여봐. 밀어주고 끌어들임.
그대로 top dive 어떠해? 그대로.
난 안돼. 왕귀요. 이거 내 캐리각 떴다. 가능하겠다 이거. 이번에 한번 일내야겠다.
희랑님 다섯 개 정말 고마워.
이거 그냥 미드 하나 버리고 크랙 플레이 갈게. 크랙 플레이.
고래삼님 다섯 개 정말 고마워.
하긴요.
얘 위치 보여봐 계속.
이번 판 승리 시 쿠키 부탁드립니다.
크랙 플레이. 내가 하잖아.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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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좋아. 가봐 가봐. 쭉쭉 가 쭉쭉. 좋아.
여기 뒤에. 풀 없어, 풀 없어.
아! 아! 어 씨발 뭐야, 내가 만들 줄 알았어. 어! 어!
이거야! 야무지잖아요, 그냥.
면 일에서 이 킬 먹었을 듯.
어!
오우, 와, 아깝다.
아.
혹시 근데 미스포춘의 채팅이 보이나?
착치님 다섯 개 정말 고마워.
Hi Chobi.
디더블유지 top?
왜 웃어?
아이 아이. 어 잠깐 맞았네. 가는 중. 해봐 해봐 해봐.
변경일성!
나이스! 따따따따! 와 병력 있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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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론가, 바론가, 바론가.
아니 병력 일섬 지렸는데?
이거거든!
나이스!
보여주잖아.
뭐야 여기? 묵직하게 한 방 때려놨어.
아, 너무 아쉽다.
너 빼야겠다.
귀엽게 너무 빡치네. 이거 그냥 진짜 퀵실을 가야 되나? 귀엽기를 무조건 나, 나를 볼 것 같기도 한데.
쪼이면 할만한.
중고가 이미 나왔었군. 삼천사백 원이 아니네. 끝내 끝내 그냥 민교씨 보여줘 당신이 누군지. 방금 무빙 뭐야?
잡았어. 아, 와, 아, 아.
아니 아니 궁이 아니
아! 멜모졌다.
나이스! 이거거든.
가자, 가자. 아, 근데 이 룰루 징크스? 얘네 돌풍도 빠졌잖아.
요네는 타이밍에 초시계를 쓰는 게 가장 좋지?
아!
아하.
룰루킬 전혀 지장 없고. 아, 이게 맞네.
인증.
룰루 나만 보면 풀발한다니까 저거. 나이스. 너무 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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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력 일섬! 어!
이거야!
미드 가자, 미드 가자.
졸라 추하게 진.
보여주잖아.
가자, 가자, 가자.
텔 타고 민교씨가 마무리하면 되겠는데?
끝내, 끝내, 끝내. 가봐, 가봐, 얘들아, 끝낼게.
끝내 끝내 끝내.
뽀뽀뽀뽀!
나이스!
끝. 나이스! 아, 시원하잖아, 시원하잖아.
깔끔하구만! 뭐야! 아니, 교르키 맛있는데?
아, 근데 코르키 너무 좋다.
피피왕님 다섯 개 정말 고마워.
묵직하게
민규야 목 좀 아껴라.
묵직하게 묵직하게 까비 묵직하게 무빙
연병하지 말고 뒤로 빠져.
묵직하게 묵직하게. 근데 이거 우리 팀이 나 안 봐줌. 어떻게 빠짐 이렇게.
아유. 자, 그렇다면 나도 showtime!
고마워.
오르르 깨꿍! 빅토르님, 안녕하세요! 어.
어? 질 거 같은데?
이렇게 가주면?
질 거 같은데? 진 거 같은데? 뭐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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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아니, 아니, 아이고.
아... 아...
민교씨, 듀오는 이래서 한 명이 던지면은 이게 상호작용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
킬령님 열 개 정말 고마워. 낫다 키읔 키읔 키읔.
아, 뭔지 알지?
이 부캐 드립 칠 때 알아봤어야 되는데.
오! 아, 씨발, 궁 딜 왜 이래? 니달리 궁 한 방 맞고 피 저렇게 되는 거야? 아, 진짜 뭐임?
존나 세잖아.
아니, 버그인데, 그냥?
적중률 봐. 말도 안 돼 이거.
근데 코르키 투사체 존나 빠른데 왜 못 맞추는 거임, 대체?
뭐라고?
아니야?
네이치 봐, 네이치 봐, 네이치 봐.
여기에다가? 미쳤다, 미쳤다, 이거 미쳤다! 요렇게 등장!
가자! 뭐야, 끝이야?
이거다!
뭐야, 어디 갔어 애들? 한 명이 끝이야?
끝내, 끝내, 끝내.
아쉬운데? 뿌지고! 와, 코르키 개사기챔. 아니 궁딜 말도 안 돼. 너프 하나? 무빙? 평타? 큐평? 평타? 저게 또라이인데? 노플 노점아. 이거 다이브 온다 진짜로. 봐봐 씨벌. 와, 나 진짜 씨발. 아니 온다고 피들스틱 씨잖아.
괜찮아?
삼 분 서렌론 이유 알았다.
뜨뜨 수원 북충인가요? 키읔.
어? 근데 이걸 빠져?
부르르 떨리쭈 이거거든!
엘엘엘엘엘아이아이제이에이치님 다섯 개 정말 고마워. 이 자식은 골드제드한테도 병 못 기네.
어때? 오, 없네. 박을게.
아, 나 싸우느라 나이스.
Nice.
됐어, 끝났어.
Top double kill 어때?
나이스.
존나 꼴박해 여기.
에고야. 아.
나이스! <laughs> 개새끼 싸가지 없이 포탑까지 들어와? 들어와봐. 잡았어. 죽나?
뭐야? 어?
살았어.
이거 봐줄 수 있나?
싸가지 없이 포탑까지 들어오고 있어 이 새끼가 이거.
게임 끝났어 민교씨.
Me too.
억가를 전부 이겨내는 중.
이거 물어라. 물어라. 나이스. 아 이게 궁이 안 맞아. 아야 글로 점프하면은 살아가겠는데? 아이고. W 써라. W 안 쓰네.
나이스!
막아봐. 피해주고. 아! 와 뒤로 갔는데 이게 맞는 판정이라고? 뽀삐 조싸기 채.
오.
근데 저 친구도 골드 가면 양악해요. 이 제드 친구도. 운이 안 좋다 날 만나가지고.
인증. 운이 안 좋다 세트야 뽀삐야. 날 만나가지고 하필이면.
간보리 영원히님 다섯 개 정말 고마워.
가자.
키읔키읔 피들이 한번 안 풀어줬으면 십 대 빠꾸 징징징대고 있었을 거면서 무슨. 올사듀오종님 다섯 개 정말 고마워. 민교님 유튜브 구독자인데 챌린저급 조이 보여줄 수 있나요?
좋아요.
영일중학교님 다섯 개 정말 고마워.
Q로 피해주고.
엠케이 콩답합니다. 말자해주세요.
이지하다 이지해. 뻔하다 뻔해 친구들.
아니 민교씨!
음?
잠깐만. 아니 민교씨 민교씨!
왜 그래?
방송에 십구 세가 안 걸렸는데 괜찮아?
아, 아, 아! 아!
큰일나! 정지당하겠어!
아, 잔인했지?
안주인님 다섯 개
아,
아, 이거, 미안, 미안.
정말 고마워.
괜찮아?
아, 약간, 방금 진짜, 이거는, 이거 잊어주세요, 잊어주세요.
아,
신고하지 마.
정지당할 수도 있어. 우리 챌린저 가야지 민교씨.
아, 한번 다녀올게. 근데 이거는 너무 큰 범죄다, 지금 나.
올사듀오종님 다섯 개 정말.
그냥 대가리 박아도 이게.
오르르 깨꿍. 오르르 깨꿍. 오르르 깨꿍.
보여줘.
오르르 깨꿍. 뒤지세요.
내가 받기.
잉.
그렇지, 박아줘야지 이거. 어?
응, 나 불 거 뻔해. 안 통해줘.
그렇지.
그렇지. 찡.
여기 여기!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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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걸 안 봐준다고?
찡.
들이박아. 간다 간다 간다. 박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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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는다. 하나 둘 셋.
보여줘! 찡. 커져라 못쓰게 해놨어.
끝났어.
이거야.
시원하잖아.
깔끔하구만 이니시.
이지해 이지해. 나이스.
Nice.
이지해요 이지해. 보이잖아 여러분.
Easy easy.
님 다섯 개 정말 고마워.
전 시즌 플래티넘들 안돼. 그냥 마스터 구간 가야지 이거. 아,
아니 이러니까 진짜 신고가 들어오지. 방송 잔인하다고 이거 자녀와 함께 시청하기 불편하다고 계속 신고가 들어와 내 방송이.
아 이거 진짜 아프리카에 따로 말해갖고 최소 십오 세는 걸어달라고 해야겠다.
인증.
인증. 나 이 단 승급 골드 투 승급 완료.
아, 싫어?
어, 나 점화 안 바뀌었네? 아, 좀 아쉬운데. 상대 김민교 뜨뜨네. 니네 팀이 김민교 뜨뜨야. <laughs> 뭐야.
뭐야? 니달리 멈췄는데 방금? 튕긴 거 같은데?
니달리 튕겼. 아! 아, 튕기는 거 뭐야. 아, 아까운데?
아, 싫어하냐? 레전드 억까당했네.
괜찮아? 괜... 근데 이거 내 캐리판이긴 해. 차근차근해.
유용몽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너무 좋은걸?
아니 근데 쓰레쉬 모임? 아, 이걸 Q를 못 맞추네. 아, 이런 병신 같은. 아, 아까 킬각인데 그걸 못 잡아가지고.
나이스.
잡았어. 끝났어.
빡세긴 하네. 킬을 너무 먹어갖고.
아,
아, 잡을만한데.
아, 이게 그랩을 당해. 아, 잡는 건데 씨. 뻔하다 이 새끼야, 뻔하다.
아! <laughs> 씨발. 아, 씨발. 아니 이게 제발 제발.
왜 그래, 왜 그래, 괜찮아?
아 씨발. 아니 이게
민규씨 비상 뜨뜻이 표정이 심상치 않아.
아, 진짜 씨발.
아이씨. 아니 이게 그랩당해. 아 이게 그랩당해. 아니 그걸 쳐마. 제한 먹어서 괜찮다. 그래. 삽동
말 같던 행동치고는 안심한.
살았다 씨. 아 죽나 설마? 요네 풀 있어 없어? 하, 살았어.
없어, 없어.
위에 걸어야 되는데 위에. 요네 반대편에서 해야 돼.
그건 어, 확신할 수 없어.
아 이거 요네 요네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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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네부터.
얘 가인이다? 가인인 걸로 알아놔야 돼.
가인 빼고. 요네 나이스. 야소
넌 이런 상황처럼
가는 중 가는 중.
슬로우만 걸어놓을게. 나 더 뭐 못해줘.
이러면 안 되겠다. 근데 게이득 봤음. 어? 아유 나 위험하다. 아 망했다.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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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빼 빼 빼. 아 이거 있었는데 W에 끊겼다. 존나 아깝네. 근데 괜춘. 동수 교환은 이득. 사 대 삼까지도 나쁘지 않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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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바론 치는데?
바론.
되나 아래? Kiting. 아! 아! 아 근데 비에고가 있냐 저게. 산 줄 알았는데. 빡세긴 하다. 어?
아,
아.
아.
타비니까 판에 키키으.
아, 이거 튕기지만 않았어도.
아.
끝.